양천구 오목교역 주변. 여기 보이는 이상하게 생긴 공간은 서울시 청년공간 무중력지대입니다. 이곳은 무언가를 하고 싶은 청년들을 위한 공간이라고 하네요. 카페같이 예쁜 휴게 공간이 보이죠. 회의실은 예약제로 운영되고 있어요. 스터디를 할 수도 있고 복합기를 사용할 수도 있고 테이블마다 콘센트도 있습니다. 넓고 시설 좋은 세미나실도 있네요. 여긴 사무실인가 봐요. 그리고 여긴 녹음실이라고 해요. 팟캐스트도 열릴 예정이고요. 먹어야지대에 보이는 풍성한 메뉴판들. 전자레인지, 커피 머신도 사용할 수 있죠. 요 차랑 간식은 무료래요. 앞으로 이 앞마당에서 플리마켓 등 다양한 행사도 열릴 거라고 하네요.